안녕하세요. 향원이네 다육입니다. 오늘의 주인공은 이 아이 핑크걸인데요. 핑크걸이 이렇게 최대한 동글동글한 아이들로 골라갖고 왔는데요. 이 핑크걸이나 핑크 프린스, 핑크 여왕, 뭐 아니면은 또 뭐가 있었는데 어쨌든 다 비슷한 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저는 이제 농장에서는 뭐 달라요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 그런데 제가 <laughs> 보기에는 다 비슷해요. 자라는 것도 비슷하고 나중에 색감도 비슷해지는데, 이렇게 동글동글하고 사이즈가 좋은 아이가, 이 아이가 지금 이렇게 3만 원이거든요. 근데 사이즈도 좋고 날씨가 이렇게 우중충 할 때, 지금 장마가 다시 시작됐다고 하잖아요. 그럴 때는 요런 예쁜 색감의 핑크걸이 화사해서 힐링이 되는 것 같은데, 언니들이 보시기에 어떤가요? 색감이 화사해서 너무 예쁘지 않은가요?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향원이네 다육이었습니다.